광복 80주년을 맞아 미국과 브라질, 캐나다에 안장됐던 독립유공자 6분의 유해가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봉환으로 모두 155위의 독립유공자가 조국의 품에 안기게 됐습니다. 윤현수 기자입니다.
독립운동에 헌신하고 이국 땅에서 생을 마감한 독립유공자 6위의 유해가 광복 80주년을 맞아 고국에 봉환됩니다. 국가보훈부는 문양목 지사 등 미국과 브라질, 캐나다에 안장돼 있던 독립유공자 6위의 유해를 봉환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양목 지사는 1905년 조국을 떠나 미국 샌프란시스코 등지에서 독립운동을 이끌었고 이번 봉환으로 120년 만에 고국 땅을 밟게 됐습니다. 함께 봉환되는 임창모, 김재은 지사와 브라질의 한흥규, 김기주 지사, 캐나다의 김덕윤 지사도
인천 성북법정에 참전하셨습니다. 이어 장진호 전투에 참전한
땅에 발을 디딜 때 모두 함께 경례를 올리겠습니다.
각각 독립운동과 임시정부 활동, 독립자금 지원 등에 힘써온 인물입니다. 이번 유해 봉환은 현지 추모식을 거친 뒤 오는 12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영접식을 하고 다음 날 국립서울현충원에서 봉환식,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하는 절차로 이어집니다. 국가보훈부는 이번 봉환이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던 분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광복 80주년을 맞아 유해를 고국에 모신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해외에 안장된 독립유공자 유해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고국에 봉환하는 사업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KFN 뉴스 윤현수입니다.